고개 숙인 친구여, 무슨 슬픔 있는지 그렇게 지친 얼굴로 술잔 속에 담겨진 어지러운 마음들 이제는 비워버리렴. 예. 주저앉아 있기엔 너무 바쁜 이 세상, 내 손을 잡고 일어나. 그래 이제 혼자서 일어나. 이미 넌 웃고 있잖아. 예. 난 언제나 너의 곁에 있지만 세상은 혼자 걷는 거야. 내 슬픔을 위로할 순 있지만 널 대신 할 순 없잖아. 오, 다시 돌아갈 수 없는 시간, 돌아서서 후회하진 않아. 쉽지 않은 세상에 지지 말자던 그 약속을 기억해봐. 와우!